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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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들어간다. 한 대라도 치면 되는 거지. 나도 들어가는 거니까. 왜 아무도 없어? 아! 일단 한 대 쳤어요. 아! 또 아이디어 있으신 분. 더 진짜 고갈됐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어요. 더 이상 아이디어 없습니다. 여기서 무슨 연기가 더 가능합니까? 지금 반전에 반전에 반반반반 반전에 반전까지 했는데 여기서 무슨 연기가 더 들어가야 됩니까? 4개 중에 하나만 따죠. 그러면은 제일 가능성 있는 게 뭘까요? 가능성은 티란데가 제일 높아요. 제가 포토샵 해가지고 티란데 머리 위에 안두인이라고 글자를 덮어 씌울게요. 자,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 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유령으로 있다가 짠 일어나서 잡자가 지금 저희의 오다였는데 어떻게 알고 사람들이 다 있네요. 못 해먹겠네. 이 사람들 중에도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걸 하냐고. 이 사람들 중에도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안 된다고. 아, 마피아 게임으로 바꿀까요? 일로 와보세요 다들. <laughs> 다들 나와봐봐. 자, 지금 자유 야자타임 드릴게요. 야자타임. 자, 누굽니까? 누구예요? 자, 저 방송으로 채팅창 다 올렸습니다. 누구시죠? 첩자 누굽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해주세요. 마피아 게임 합시다. 마피아 게임. 좋아요. 깨끗하신 분들. 좋아, 깨끗해. 깨끗한 사람을 따로 파티를 따로 짜겠. <laughs> 깨끗한 사람. 이중간첩 달성하지 않았고. 좋아요. 달성하지 않은 사람. 좋아. 달성하지 않은 사람. 달성하지 않았어. 좋아요. 달성하지 않았어. 좋아. 첩자를 가려낸다. <laughs> 첩자 가려내라. 이분들만 따로 파티를 파야 되나? 안 되는데. 좋아요. 이렇게 청결하신데.
사실 이건 태상님의 큰 그림이었다. 그가 범인이다.
이거 사실은 형님이 범인이었다는 설이 돌고 있는데요. 여보세요?
응?
형님.
응.
지금 형님이 범인이라고 다들.
나?
예.
아니, 내가 왜 범인이야 도대체.
머시어 형님 아직도 속고 있는 것이.
자, 물 마시고 왔는데?
무슨 물을 드셨습니까?
아니, 뽕나무 끓임물 먹고 왔는데?
혹시 돌무덤 호수에서 나온 물 드신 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나 인정자 아니야, 야.
아니에요.
나 뼛속 가지고 돼야.
오호. 안두인 초상화에 침 뱉고 밟아서 인정해야 된대. 아! 아, 씨, 뭔데 이거?
왜?
뭐 이상한 거 탈 것 떨어뜨려서 죽여버렸어요, 저를. 예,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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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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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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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괜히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그냥 여러분들 깜짝 놀라키고 뭐 있나 끈뜩 기분이나 좋으라고 한번 해드렸습니다. 호드 수장 다 죽었다는데요?
아, 그래요? 수장 다 죽었어요, 여러분? 방어 안 했어요?
수장 다 죽었대요, 블러드. 다 죽었대요. 어떻게 오그리마 있는 실바나스가 죽을 수가 있냐. 남자답게 상공대로 모으라고요? 자, 아이언포지로 들어간다 라고 하면서 지금 들어가 있는 안두인방 들어가세요. 안두인방 지금 들어가. 안두인방. 안두인방 앞에 있으신 분들 지금 들어가. 안두인방 빨리 들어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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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두인방으로 들어가. 안두인방, 안두인방 항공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따로 모은 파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간 척해서 다시 공대 짰던 사람들 지금 들어가. 안두인 앞으로 가요. 안두인 앞으로. 안두인 앞으로 가. 우리 페이크로 왔어. 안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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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안두인 앞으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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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뻥이었어요. 예. 뻥이었다.
아우, 스킬이 안 나온다 마개야.
벌써 왔어? 사람들 벌써 갔어요?
어.
벌써? 이렇게 연기를 해도 안 된다고? 씨, 나 여기까지 나왔는데. 뭐야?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있냐? 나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나는 1% 되면 들어가려고 했는데. 저도 같이 죽겠습니다. 저도 같이 죽어버리겠습니다. 실패했나요? 아, 연기에 연기를 다시 거듭해서 method 연기로 교차 편집을 한 다음에 이거라도 잡고 싶었는데 이것도 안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빨리 오는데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있나?
한국 와우에서 오그리마 따이는 게 불가능하다고. 왜? 위상이 다 똑같아서 전 서버 호드가 다 오그리마 위상 공유한다고? 아, 진짜 잡았어요? 방금? 저 메가맥 세트님 얼란 거죠? 어떻게 하시죠? 어떻게 하시냐고요?
얼라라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얼척 잡았다! 저 사람이었다! 저 사람이었네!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이거 어떻게 들어왔단 말이냐. 거짓말이다 이거. 여기 사람 봐라. 아까 안두인 방 앞보다 한 5배는 많은데 들어온 순간 렉이야 여기는. 이거 절대 못 따. 이 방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줌마가. 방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아주머니. 여기 있네 아줌마. 아줌마 여기 있는데? 잘 있는데 아줌마. 준비됐습니까? 안두인 방 앞에 계신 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일어나서 안두인 치라오! 저 소환해주세요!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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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소환부터 해주세요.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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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안두인 빨리 치고! 안두인 빨리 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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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몇 프로 남았는데? 몇 프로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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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연기하는 것도 힘들다. 이제 연기하는 것도 힘드네요, 형님. 지금 텐션 다 썼는데요. 방송 한 10시간 한 것 같다. 와. 어지러워라.
뛰는 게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 죽겠다. 미치겠다, 진짜. 뭔데? 뭐야? 들켰어? 들켰어, 또! 또 들켰냐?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방금 이 연기는 진짜 신의 한 수였거든요. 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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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을 다시 역으로 한 연기였는데 이거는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아, 실바나스까지 보러 와가지고 여기서 전투 준비로 안두인 친다고 페이크 한번 넣고 안 치는 것처럼 일어나서 다 같이 무라딘을 쳤는데 그것도 안 돼. 온라인에서 쐐기도 안 가나? 그 지켜갖고 뭐 할 건데요, 안두인. 안두인 그 지켜서 뭐 할 거냐고. 오오오. 안두인 그거 지켜서 뭐 할 건데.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형님 뭐 11시인데 뭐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벌써 11시네. 야, 언제 11시 됐냐?
아, 아까 7시부터 했는데 이거를.
아니, 언제 11시 됐냐?
11시에요 지금 형님. 더 안 되겠네요. 헐. 저 먼저 나갈게요. 예.
고생했어.
못 해먹겠다. 못 해먹겠어. 아예 들어가세요.
안 할게 진짜. 다 안 할게.
걱정하지 마요.
다 안 할게.
갈 거예요, 나 이제 갈 거예요.
안 할게, 안 할게. 진짜 그만할게. <laughs> 진짜. 진짜 그만할게요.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 안 갈게. 안 갈게. 초대주세요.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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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 지금 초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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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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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이렇게 하면 얼라이언스 분들이 안두인 방 앞에서 어쩔 줄 몰라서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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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것이죠. 됐다. 마지막은 정신승리로. 예. 지금 당장 쐐기를 가서 자 초대주세요 하면 이제 다 난리 난다는 거지. 알았어. 무조건 정신승리다.